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인데 초대교회 때 오순절날 성령이 임한 날을 기념하면서 지키는 주일입니다. 제가 자주 언급해 드렸는데 교회가 시작될 때 각 사람에게 임한 성령 강림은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우선은 성령 강림은 임마누엘 하신다는 하나님 약속의 성취입니다. 여러분, 임마누엘이 무슨 뜻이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뜻이죠. 하나님이 우리와 어떻게 함께 계십니까? 성령이 이 땅에 오셔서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모든 사람들 가운데 내주하심으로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그 약속이 성취된 것이죠. 또 이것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의 구속을 믿는 모든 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확실하게 보증해 주는 일이 바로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는 일입니다. 성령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 안에 계시면서 사단이 우리를 끊임없이 정죄할 때 이 사람은, 이 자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자녀다 라고 보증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의 자녀들에 대한 하나님의 동행, 돌봄, 보호, 인도에 대한 분명한 증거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날마다 보호하시며 인도해 주십니까? 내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우리 안에서 지금도 끊임없이 쉬지 않고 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따라서 예수님 승천 이후에 이 땅에서 살아가는 성도는 성령 강림을 기념하면서 늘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오늘 제가 읽어드린 본문은 오순절 성령 강림의 배경이 된 구약의 예언 말씀입니다. 요엘 선지자는 요시야 왕 때 활동했던 선지자인데 그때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했어요. 메뚜기 떼가 너희들이 힘써 기른 모든 것들을 다 먹어치울 거야. 가뭄이 들어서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심판하실 거야. 여러분, 요엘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유다 백성들에게 이런 메시지를 선포하거든요. 하나님의 심판이죠. 그리고 이 심판을 선포하면서 회개하라고 촉구합니다. 회개해야 돼. 정신 차려야 돼. 안 그러면 너희들 다 망해. 여러분, 이런 메시지를 요엘서 초반에 계속 선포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요엘서 후반부에 넘어가 보면 심판과 회개만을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후반부에 가면 회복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너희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다시 회복할 거야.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놀라운 일을 행할 거야. 여러분, 이런 말씀을 주고 계세요. 그러면서 바로 선포하는 말씀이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렸던 이 말씀입니다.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겠다. 성령을 보내주시겠다는 약속이죠. 여러분, 그런데 이 말씀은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킨다라는 말씀이 아니라 회복의 의미 더 너머에 엄청난 의미들을 담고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회복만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 가운데 임하셔서 함께 거하겠다. 내가 너희들과 함께 동행하겠다. 내가 너희들을 붙들겠다. 지키고 보호할 것이다. 인도해 줄 것이다. 여러분, 이 메시지가 오늘 제가 읽어드린 말씀 가운데 선포되어지고 있다고요. 혹시 여러분들 지금 삶에 지치고 힘드신 분들이 있습니까? 염려와 근심, 걱정 가운데 어떻게 할 바를 몰라서 그냥 주저앉아서 하나님 앞에 한숨 쉬며 하소연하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을 더 기울여, 귀 기울여 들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지금도 함께 계십니다. 여러분들을 보호하고 지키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주님, 나를 포기하지 않고 여전히 나를 붙들고 계신 그 주님, 성령으로 그렇게 함께 하고 계시는 삼위 하나님에 대해서 다시 확인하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십시다. 먼저 하나님은 만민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십팔 절 말씀이죠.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그 후에라는 이 말은 단지 시간적인 순서를 뜻하는 단어가 아닙니다. 이 단어는 회개와 회복의 역사를 거치고 난 후에 하나님이 계획하신 또 다른 일들이 펼쳐질 것을 포함하고 있는 말입니다. 여러분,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과 신약의 성도들이 회개하고 회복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계획은 끝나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그들이 회개하고 회복된 후에 이 세상 모든 만물, 우주의 영적인 질서, 체계, 이 모든 것들을 회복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리고 그 일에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사용하기로 계획하셨고, 그래서 성령을 부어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것뿐만이 아니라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십팔 절 말씀에 분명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건 구약 성경을 찾아보면 구약 성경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매우 희귀하고 드문 표현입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도 성령의 활동하심이 분명히 나타납니다. 그런데 구약에 나타나는 성령의 역사는 특정한 사람들에게 나타납니다. 왕, 제사장, 선지자 이런 사람들이 기름 부음을 받을 때 성령의 역사가 그들 가운데 임하는 모습이 구약 성경에 나타나고 있다고요. 그리고 모든 왕들, 모든 선지자, 모든 제사장들이 기름 부음을 받을 때마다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을 다시 잘 읽어보십시오. 특정한 사람들에게만 성령의 역사하심이 나타난다고요.
그런데 오늘 요엘서 말씀에서 요엘이 선포합니다. 뭐라고 선포하죠? 만민에게, 만민에게. 특정한 사람이 아니야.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실 건데 그 성령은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특정한 사람들에게 특정한 때에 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임하게 될 거야. 여러분, 이것이 요엘의 선포라고요. 성령이 임하신 후부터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 모두에게 만물을 회복시키는 도구로 성령을 부으셔서 사용하겠다고 지금 선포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뿐만이 아니라 또 이십팔 절 말씀에 부어주리니 라는 단어도 나오죠. 여러분, 이 단어는 마치 가뭄 끝에 단비가 폭포수와 같이 쏟아지듯이 성령이 그냥 찔끔 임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폭포수와 같이 풍성하게 차고 넘쳐 흐르듯이 계속 우리 가운데 부어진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단어가 사용되어졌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지 특별한 능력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변화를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성령을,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모든 자에게 성령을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어떠함과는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굳게 붙들어서 당신과의 관계를 끝까지 지켜나가, 나가시겠다는 선포입니다. 내와 너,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라는 선포라고요. 이는 아주 놀라운 약속이죠. 회개하도록, 우리로 하여금 회개하도록 하고 회복의 은혜를 베푸시는 것만 해도 여러분, 그 앞에서, 주님 앞에서 우리는 할 말이 없지 않습니까? 뭐라 얘기할 겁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회복시키는 그 일을 멈추지 않으신다고요. 우리를 그렇게 구원하셔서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바쳐 충성해도 과언이 아닌데 그에 덧붙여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특별한 일, 하나님이 이 세상 만물을 온전히 회복시켜가는 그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일꾼으로 동참시켜 주시겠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해 주신 은혜만 생각해도 뭐라 할 말이 없고 내 모든 것들을 다 드려서 하나님께 헌신하고 충성해야 될 것 같은데 그에 덧붙여서 하나님의 일에 나를 사용해 주시겠다니, 하나님, 이게 웬 은혜입니까? 웬 말입니까? 하나님, 저는 자격이 없는데요. 저는 하나님 앞에 내어드릴 것 아무것도 없는데요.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괜찮다. 괜찮다. 내가 성령으로 너와 함께 할 거다. 성령이 너와 함께 계시면 모든 것 다 할 수 있다. 괜찮다.
여러분, 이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요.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하나님은 모든 계층과 세대에 성령을 부어주셔서 이 계획을 반드시 이룰 것이라 말씀합니다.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말씀하죠. 이십팔 절 중반부부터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성령이 임하시는 대상은 남녀노소, 신분, 지위, 고하를 막론, 막론합니다. 다 초월합니다. 종교적 지위나 사회적 신분과 관계없이 모든 믿는 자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겠다고 지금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인간이 만든 경계들을 성령께서 허물어 버리시고 모든 인류를 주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겠다는 아주 놀라운 선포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는 말은 쉬운데 아주 이상적인 것이죠. 여러분, 이 세상의 현실을 가만히, 가만히 들여다보십시오. 가능한 일입니까? 모든 계층의 사람들, 남녀노소, 지위 고하, 빈부의 격차 다 뛰어넘어서 하나 된 주님의 백성. 말은 그럴 때 보이, 그럴듯해 보이는데 여러분, 진짜 우리 땅 가운데 대한민국 안에 그 일이 일어났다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나요? 여러분, 오늘 이 시대를 생각하지 말고 오늘 본문이 선포될 당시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오늘 본문이 선포될 당시는 남녀노소와 계급과 신분의 차이가 지금보다도 더 철저하게 나누어져 있던 시대였습니다. 그렇죠? 노예가 있었습니다. 합법적으로 노예가 있었고요. 여자와 아이들은 숫자에도 포함되지 않았다고요. 이스라엘 백성들 안으로 좁혀서 생각해보면 어때요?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도 여전히 남자와 여자 차별이 있습니다. 평민과 노예의 차별이 있고요. 어른과 아이들의 차별이 존재하고 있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백성들 안에도 이런 차별이 있는데 다른 민족들에게는 어떻게 차별했습니까? 이방인들 짐승처럼 취급했잖아요. 구원받을 수 없는 사람이라 여기며 그들을 개돼지처럼 취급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심각한 계급의 차이, 신분의 차이, 종교적인 차이가 존재하고 있었다고요. 이런 차별에 따라서 해야 할 일들이 정해졌고 이런 차별들에 따라서 넘지 못할 벽들이 있었습니다. 지금 이 시대도 마찬가지죠. 굉장히 많이 좋아졌다 얘기합니다. 차별이 많이 없어졌다 얘기합니다. 그럼에도 제가 느끼기로는 우리나라 안에 분명히 남녀의 차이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어른과 아이의 차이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남녀노소의 차이가 존재하고 있다고요. 빈부의 격차가 날이 갈수면, 날이 가면 갈수록 더 심각해지고 있다고요. 여러분, 이런 차이들에 따라서, 차별들에 따라서 올라갈 수 있는 위치가 정해져 있고 그 위치를 점하고 있는 사람들은 더 이상 그 자리를 내어주지 않기 위해서 철벽같이 방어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사회를 지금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면, 그리고 예수를 구주로 믿고 고백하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보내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보내주십니까? 차별 없이 모두에게 똑같이, 어린아이와 어른에게, 노예와 주인에게, 남자와 여자에게, 가난한 자와 부한 자에게 똑같이 내가 성령을 부어줄 것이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는 것에는 차별이 없다 선포하십니다. 예수를 구주로 믿는 모든 자에게 성령은 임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나이가 어리고 능력이 없고 많이 배우지 못했고 가난하고 신앙의 연수가 적다고 뒤로 물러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조건이나 이력보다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비록 나는 부족해 보여도 성령께서 내 안에 거하시고 일하신다는 사실은 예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 모두 다 하나님의 소중한 도구입니다. 주저하지 마십시오. 지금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경험하고 느끼고 그 일하심에 동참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결국에는 하나님의 큰 날과 구원의 약속을 이루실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에 보면 나타나죠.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삼십일 절 말씀 예, 똑같이 반복해 갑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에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미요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요엘은 성령 강림의 약속 다음에 여호와의 날, 곧 마지막 심판의 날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오늘 본문에서 읽은 여호와의 날은 예수님의 재림 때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초림은 이미 이루어졌고 그 초림이 있고 난 이후에 십자가 구속과 그리고 성령이 이 땅에, 이 땅에 오심이 모든 일들이 다 성취되어졌죠. 그리고 여호와의 날, 그날에 마지막 심판 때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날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 우리 가운데 말씀하십니다.
그날에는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마지막 심판과 동시에 하나님 백성의 완전한 구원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그날에 중요한 것은 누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느냐, 누가 예수를 구주로 믿느냐, 이것이 중요해요. 내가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느냐, 어떤 일을 하며 살아왔느냐는 주님 앞에 우리가 다시 설 때 중요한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에요? 성령은 단지 방언이나 예언 또는 특별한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렇게 착각하며 살 때가 많습니다. 내가 어떤 일을 열심히 해서 그 일들을 이루어야, 결과물이 나와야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실 거고, 내가 하나님께 붙들려서 쓰임받은 그 일들이 그렇게 결과물로 남게 될 것이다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고요. 하나님은 그 일을 위해서 우리 가운데 성령을 보내시는 게 아닙니다. 그건 두 번째, 세 번째 일이고요. 첫 번째 일은 뭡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라고요. 관계를 새롭게 하기 위해서 성령을 보내신 것이라고요. 성령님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게 하시고 구원에 이르게 하도록 하기 위하여 임하신 구원의 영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죄성을 지니고 죄를 범하지만 그 구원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시기 때문에 사탄이 우리에게 정죄할 수 없다. 로마서 팔 장에서 그렇게 선언하고 있는 것이라고요. 성령께서는 우리의 실수와 넘어짐과 범죄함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성령님은 우리를 끝까지 붙들고 계십니다. 내가 영원토록 너를 포기하지 않을 거다. 너가 어떠하든지 나는 너를 붙들고 있을 거야. 성령님 지금도 우리 가운데 그렇게 말씀해 주고 계신다고요. 우리는 때로 흔들려도 하나님의 약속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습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 마음속에 너는 내 아들, 내 딸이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정리해드리면 성령은 최종적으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도록 도우시는 하나님의 영이라고요. 구원이 완성될 때까지 절대로 우리를 떠나시지 않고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들을 허락해 주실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우쳐 주실 것이고 다시 힘을 북돋우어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이 성령님과 늘 함께 동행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요엘서의 말씀을 나누었는데 이 요엘서의 말씀은 그때 그 당시에 사람들은 예언의 말씀으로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지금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나누었는데 우리는 이 말씀을 지금 예언의 말씀으로 받고 있습니까? 아니요. 성취된 말씀으로 받고 있습니다.
성령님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임하셨습니다. 지금도 함께 계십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붙들고 함께 동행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그 성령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힘을 더해 주실 것입니다. 지혜를 더해 주시고 참고 견디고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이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더 풍성하게 알 수 있도록 날마다 우리에게 새로운 깨달음을 허락해 주심으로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그 하나님 안에 누릴 수 있는 기쁨을 온전하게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성취된 성령의 임재하심을 여러분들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오래전에 읽었던 책인데 존 파이퍼 목사님의 하나님을 기뻐하라 라는 책이 있습니다. 폭풍 속의 은혜라는 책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책들 읽어보시면 존 파이퍼 목사님이 성령에 대해서 아주 깊이 있게 제대로 잘 통찰하고 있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굉장히 큰 은혜를 받았던 대목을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존 파이퍼 목사님은 성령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령의 가장 깊은 사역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가장 귀하게 여기며 하나님 안에서 최고의 기쁨을 누리게 하는 것이다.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가장 깊은 기쁨을 누릴 때 가장 큰 영광을 받으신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인지 파악하셨습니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죠. 우리는 뭔가를 해드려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뭔가를 해드려야 결과물이 남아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내 존재 증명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하지 않는다고요. 다시 읽어드릴 테니까 그 의미가 무엇인지 잘 새겨보십시오. 성령의 가장 깊은 사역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가장 귀하게 여기며 하나님 안에서 최고의 기쁨을 누리게 하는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가장 깊은 기쁨을 누릴 때 가장 큰 영광을 받으신다. 무슨 말입니까? 나는 너희들과 그냥 함께 하고 싶다. 너희들이 나를 기뻐하는 것, 그것이 나에게 가장 큰 기쁨이다. 나에게 가장 큰 영광이야. 뭘 하려고 애를 쓰지 마. 왜 자꾸 뭘 하려고 애를 쓰고 있니? 그냥 나와 함께 하는 이 일에 최선을 다한다면 내가 하도록 도와줄게. 여러분, 성령의 강, 강림은 이 의미라고요. 이 의미.
존 파이퍼 목사님에 따르면 성령은 단지 방언이나 예언이나 은사 등의 능력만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닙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가장 사랑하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장 사모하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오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을 영원토록 기뻐하는 삶으로 이끄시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임하신 분이 바로 성령님이라고요. 하나님은 우리가 억지로 주를 따르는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기쁨을 누리면서 자유롭고 감사한 마음으로 주님을 따라가는 그 삶을 기뻐하십니다. 아, 목사님, 그렇다면 저는 아직 그런 삶을 살고 있지 못하는데 목사님 저 어쩝니까? 라는 생각이 드십니까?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성령께 여러분들의 모습 그대로를 아뢰십시오. 성령님은 하나님을 온전히 기뻐하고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평안과 기쁨을 누리고 그럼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도록 하기 위해서 나에게 찾아오셨다 말씀하는데, 저 이때까지 그런 기쁨, 그런 평안함들 느껴본 적 한 번도 없어요. 하나님, 성령님, 저 그런 기쁨과 그런 평안함을 느끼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시라고. 성령님은 여러분의 마음도 새롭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들의 변화를 그 누구도 변화시키지 못했던 여러분들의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분이 바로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십니다. 이것이 바로 요엘이 말한 성령시대의 실상이라고. 성령시대의 실상. 오순절에 성취되었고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그 성령, 우리는 지금 성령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특정한 순간에만 임하셨다가 떠나가시는 분이 아닙니다. 항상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예수를 주로 고백하게 하시고 날마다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성령을 모든 믿는 자에게 다 보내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연약해도 자격이 부족해도 하나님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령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셨고 그 성령님이 지금 나와 함께 거하고 계신다고요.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성령 안에서 그분과 함께 동행하면서 담대하십시오. 문제와 고난 앞에서 주저하지 말고 성령을 더욱더 의지하십시오. 삶이 버벅, 버겁고 내 힘이 부, 부족하게 느껴질수록 우리가 짊어질 수 없는 그 짐을 성령님이 대신 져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은 우리를 통해서 일하신다는 것도 기억하십시오. 내가 성령과 함께 동행하면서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잘 유지하고만 있다면 내가 억지로 뭔가를 하지 않으려 해도 하나님은 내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세워가실 것이다. 하나님의 도구로 나도 쓰임받을 수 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의 가운데 풍성히 임할 것이다. 기대하며 꿈꾸십시오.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가실 그 일을. 그러면서 성령의 능력을 구하라고요. 성령이 주신 은사와 지혜로 가정과 교회와 세상을 굳게 세워가십시오. 그리고 마침내는 성령으로 인해서 삼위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고 기뻐하면서 주 안에서 그 기쁨으로 빚어지는 모든 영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